가자. 어짜! 말새끼는 내가 죽인다. 죽었네.
Look lively! Enemy shock trooper!
어, 왜, 왜 프라임, 프라임 드럼 뭐야? 프라임 드럼 뭐야? 프라임 드럼 아니지. 어떻게 해야 되냐? 애비 막을 것도 없어 그냥.
We are losing objective butter.
That's enemy cavalry, all right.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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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말은 꼭 죽여야 된다. 말, 말, 말. 말을 죽여야 돼. 아이씨, 말 좀 죽이자. 말을 꼭 죽여야 돼.
We are losing objective butter.
어딨냐? 죽어, 죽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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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씨. 아군이었어, 씨. 칼질한 게, 씨. 칼질 무적으로 버텨내려고 그랬는데. 저게 아군이었다니. 싶어서. 싸죠. 사실 리가 없지. 제발, 제발, 제발. 너 멀어. 뭐야? 바로야, 뭔데? 너도 뒤졌니? 일이었는데. 한 번만 긁었으면 됐었는데.
좀 막 긁었으면 됐었는데. 죽어 임마. 두 번은 당하지 않아. 어디 쏘는 거야?
Enemy medic sighted.
죽어, 죽어, 죽어. 안 닿겠지? 여기 절대 안 닿지. 씨. 얘를 몰래 먹으러 가는 애들도 없고. 너무 안전한데? 안전해서 미칠 것 같아. 저거 나 부셔줄까? 뭐야, 말. 부셔, 부셔, 그냥. 부셔. 얘들아, 왜 숨어있니? 숨어있으면 안 되지. Nice. Ammo 좀 줄래? 다시 쏠 수 있거든. 어, 무한반복이야. 너희 거의 못 숨어. 계속 쏠 거야. 부서질 때까지 쏠 거야. Nice. 계속 쏠 거야, 계속. 죽을 때까지 쏠 거야, 너희들. 저거 안, 더 이상 안 부서지나? 아니야, 부서질 텐데. 이걸로는 안 되나? 그럴 리가요. 계속 쏠 거야. 계속. Nice. 계속 쏠 거야. 절대 못 숨어. 여기서 절대 적응 못해. 다 부셨다. 거의 다 부셨어. 다 부셨네. 응, 안 돼. 못 숨어, 여기서. 여기서 못해. 여기서 절대 못할 거야, 너희들. 탐지악장이라도 얻자. 계속 핑 찍어서. 어, 뭐야. 암호팩 개꿀. 암호팩이야. 음, 뒤져.
몰라, 그냥 쏴. 아, 너무 밑에 쏘면 여기 돌벽에 막히는구나. 위 쏘지 뭐. 아, 삼 미터. Thank you. Thank you요. 뒤져. 이제 없네. Ammo pack 없니? 씨, 왜 안 넘어가죠? Ammo pack 좀 줄래? I need ammo.
Half of the enemy forces are gone.
너무 못 막는데? 아, 손 아파 이거 씨. 물집. 씨. 아이씨, 총은 역시 못 쏘네. 총은 안 되나봐. 어, A 왜 먹히고 있어? A 그러면 안 되지. A가 왜 먹히지? 그러면 안 돼. 뭐지? 어, 저기 어떻게 올라가냐? 어, 대단한 사람 많어. 탱크! 탱크! 아, 좀 더 위에로? 여기. 안 맞네. 저 맞춰본다.
We are losing objective apples.
뭐지? A가 왜 또.
Fifty attackers remain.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에스엠지. 근데 에스엠지인데. 어, 어, 위험하다. 막아야 된다, 막아야 된다.
We are losing objective apples.
어디 있는 거야?
죽어. 아, 너무 많아, 씨. A 먹힌다, A 먹힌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러면 A 먹힌다. A 먹힌다, A 먹힌다. 잘 막았는데, 잘 막았는데 여기서 먹힐 수 없지. 잘 막았는데 여기서 먹힐 수 없다.
We have lost objective Apples.
잘 막았는데 여기서? 그럴 순 없지. 위에 쏘고 있지. 안 쏘고 있네? 씨발. 괜히 왔다. 아, 이런. A가 저렇게 막으면 안 되지. 일, 땡. 가자. 다시 가자. 다시 가자. 어, A 다시 막았다. 일단 뭐니까?
We have taken objective Apples.
잔당. 잔당 소신님.
Twenty attackers remain.
씨부럴. 죽을 뻔했다. 죽을 뻔했다. 죽을 뻔했다. 안 돼, 안 돼, 나, 씨, grenade, 씨, 가스 그레.
We have lost objective Apples.
아, 가스 grenade. 애플 계속 있네, 저거. 애플 안 되는데. 애플 계속 이러면 안 되는데. 어씨, 막, 뭐, 뭔가 많이 나 떨어져. Grenade다, 씨. 야, 안 돼! 뭐야, 저거. 아, 뒤졌다, 저거. 아이씨, 이런. 다시 간다. 막아야 돼. 팔, 팔 분 나왔다는 건가? 아니, 탱크가, 씨. 바로 옆에 있어. 이건 좀 아니지 않냐? 어떡하지, 탱크?
뭐야, 승리지? 어, 다행이다. 일단 이겼어.
Good show, men. Stout as the land we come from, but it is not over yet.
일단 이겼어.
Guns up, helmets on, we defend once more.
Defense one more. 한 번 더. 음. 딴딴딴딴딴딴딴 따라단딴 따라단딴. 에이. 기다려봐, 이거. 아씨, custom 좀 안되지. 다음에 한번 죽어서 custom 해야겠다. 저거 적 아닌가요?
Tango, up there.
맞아줘. 안 맞네. 맞을 필요 없지. 그래. 오, 씨발.
We are losing objective Apples.
뭐야, 이거.
There's an enemy horse rider.
죽어, 죽어, 죽어. 삼? 조작 삼? 이런, 씨. 아, 잠깐 있어봐. Custom, custom. Custom. Custom, custom. 배가 계속 꾸룩꾸룩거리네. 망할 것. 계속 싸야 되네, 아직. 오르긴 해, 오르기는. 느리게 올라서 그렇지. 저 사람 아니지? 여기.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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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높게, 더 높게. 안 되네. 빨리 가자.
Land creeper, one of theirs.
이만큼이면 너무 높네. 맞겠냐? 이건 맞겠다! 아이씨, reload네, 씨. Mine creeper, 여기. 파! 근데 없네, 이제. 아이씨. 뭐지? 어디 있었지? 모르겠다. 저기로 가겠다, 너. Kill 먹으려면 저기서 kill수를 올릴 수밖에 없어.
Shock trooper, watch it.
아, 저거 탱크잖아, 씨. 어쩐지, 아, 저기 탱크밖에 없을 텐데 그랬는데, 씨, 탱크네, 씨. 아, 젠장할. 탱크 죽이러 갑니다. 요거는 A로 못 바꾸네. 하나밖에 안 되지. 그래. 죽이면 너무 사기니까. 일, 바꿔봐. 어, 죽었냐? 죽었냐? 멍청한 새끼. 또 있네, 저거. 아, 맞을 그런 걸 안 줘. 됐다. 조금 조금씩 때리면, 어이구. 탱크구나. 맞아줘. 너는 맞고. 한 번 더. 안 되네. 한 방 더. 안 되네. 씨, 아깝다. 그럼 저거라도 부숴줄까? 붐! 더 이상 없는 총도. 더 이상 없어, 총알도. 저거는 아꼈냐, 씨. 어우, thank you. 어, 삼퍼지 뭐죠? 어, 머리 맞았어.
Eyes open, shock trooper.
아, 이런. 십일 미터인데 와줄래? Nice, thank you. 너무 멀어, 교정거리가. 멀어도 너무 멀어. 적당히 멀어야지 하지. 씨, 에스엠지로, 씨. 무기를 바꿔야 되는데 바꾸기 싫어. 이걸로 kill 딸 거야. 어떻게 이걸로 kill하지? 방법은 먹히는 거밖에 없는데, 아니면 이걸 따든가. 어, 뭐야. 아, 이거 버그, 씨. 총 또 살아났네, 씨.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도대체, 저거.
아니 이러면 <laughs> 패줌으로 싸워야 되나? 이러면 패줌으로 싸워야 돼. 아이고, 저기 아니네요. 죄송합니다. 여기 지금 뭐 저그 소리가. 아니 이거 뭔데 잠깐. 우와 뭐야 이거. 뭐지 이거? 나 지금 살리면 안 돼. 버그 때문에 이 총으로 빨리 벗어나고 싶다. 잠깐 리베로를 끼자. 리베로도 뭐가 있을 거 아니야. 있겠지? 있을 거야. 뭔가 있겠지 리베로도. 없진 않을 거 아니야.
There's an enemy machine gun.
한 발씩만 끊어서 지금 한 발씩으로 변환 가능하나? 됐다 됐다. 한 발씩 변환 됐고. 일단 저걸 부셔야 돼. 부셔지는 거 맞아? 몰라, 일단 부셔. 일단 될 수 있는 대로 포탄 다 써. 보급 보급. 나이스 보급.
Ammo, anyone?
어디서 쏘는 거야? 리베롤의 힘이다. 아씨, 저쪽에 쏘네. 씨. 어디지? 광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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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클. 기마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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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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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기마병? 저기 저기. Reloading. 어디서 쏘는 거야 적군? 보여야지 쏘지.
Sighted.
어디 어디. 아, 반짝임이 너무 안 보였어. 어, 에이에 막는 인간이 없네. 어딜 들어와. 어, 어디 갔지? 어, 나 그래픽 왜 이따구로 돼 있어?
잠깐, 잠깐 타임. 뭐 과부하 됐어? 그렇게 뜨거워? 아니야, 그렇게 안 뜨거워. 안 뜨거워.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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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죠? 아, 비행기 한번 타보고 싶었어. 조종 말고. 뭐야. 아, 개어지러워. 멀미 나는 거 아니야? 저 적군이지. 적군 거지. 과열! 어, 맞췄어. 어우. 안 보여. 적군이 어디 있는지 안 보여. 개어지러워. 줌이 있었네, 씨. 이거를 적군은 어떻게 맞춰? 지금 적군 비행기가 저건가요? 적군 비행기가 어딨죠? 착지! 어, 뭐야. 그래픽이 왜 있다고지, 지금? 그래픽이 왜 이렇게 변했지? 있어봐. 뭐지? 과부하 걸려서 지금 진짜 이런가? 한번 껐다 켜야 되나? 어, 그래픽이 있다고요? 나 이, 이런 그래픽 원치 않아. 아이씨, 스킬이네. 이렇게나 따다. 오오오, 막 난리 났다, 난리 났다.
A phenomenal fight!
이거 잠깐 껐다 켜야겠다.